스바의 여왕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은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어려운 문제로 그를 시험하고자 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니 수행하는 자가 심히 많고 향품과 심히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실었더라. 그가 솔로몬에게 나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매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왕이 알지 못하여 대답하지 못하는 것이 하나도 없었더라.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의 모든 지혜와 그 건축한 왕궁과 그 상의 식물과 그의 신하들의 좌석과 그의 시종들이 시립한 것과 그들의 관복과 술관원들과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크게 감동되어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사실이로다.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친히 본즉 내게 말한 것은 절반도 못되니 당신의 지혜와 복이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당신을 기뻐하사 이스라엘 왕위에 올리셨고 여호와께서 영원히 이스라엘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이에 그가 금 120달란트와 심히 많은 향품과 보석을 왕에게 드렸으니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 왕에게 드린 것처럼 많은 향품이 다시 오지 아니하였더라. 오빌에서부터 금을 실어온 히람의 배들이 오빌에서 많은 백단목과 보석을 운반하여 오매 왕이 백단목으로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의 난간을 만들고 또 노래하는 자를 위하여 수금과 비파를 만들었으니 이 같은 백단목은 전에도 온 일이 없었고 오늘까지도 보지 못하였더라. 함께 읽습니다. 솔로몬 왕이 왕의 규례대로 스바의 여왕에게 물건을 준 것 외에 또 그의 소원하는 구하는 것을 주니 이에 그가 그의 신하들과 함께 본국으로 돌아갔더라. 아멘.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그 명성을 듣고 예루살렘으로 찾아옵니다. 찾아올 때에 많은 그 예물들, 향품과 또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실어서 예루살렘에 이르러서 솔로몬에게 먼저는 이제 자신의 마음에 있었던 그런 어려운 질문들, 묻고 싶었던 것들을 물었고 또 그 대답을 듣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솔로몬의 그 지혜로운 대답에 이 스바 여왕이 감명을 받죠. 뿐만 아니라 솔로몬이 건축한 그 왕궁 얼마나 화려하고 멋있었는지 그 왕궁에 감동을 받고 그 한 상에서 먹던 그 식물, 그 요리와 뭐 진미 뭐 이런 것들을 보면서 먹으면서 또 신하들의 좌석과 또 그 관복과 뭐 술관원 이런 것에 이제 감동을 받습니다. 또 성전을 보았는데 성전에 올라가는 그 층계가 얼마나 멋있었는지 그것에도 감동을 받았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이 스바 여왕이 이 솔로몬에게 막 이렇게 찬양하기를, 솔로몬 왕에게 칭송하기를, 솔로몬의 그 행위와 지혜에 대해서 들은 소문이 있었는데 그거 정말 사실이었다. 내가 들었고는 정말 그럴까 믿지 아니하였는데 와서 보니까 내가 들은 것이 절반도 안 된다, 이러면서 솔로몬의 그 지혜와 그 받은 복에 이렇게 칭송을 합니다. 당신의 사람들, 솔로몬의 사람들, 솔로몬과 함께하면서 지혜를 듣는 그 사람들이 너무너무 복되다. 그러니까 자기도 그러고 싶다는 거죠. 그 지혜로운 것들을 좀 듣고 싶다, 이러면서 이 솔로몬을 이렇게 칭송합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을 송축하는 내용이 나오죠. 이 스바 여왕이 솔로몬에게 금 120달란트, 이제 한 달란트가 굉장히 큰, 당시로서는 가장 큰 무게의 단위입니다. 달란트보다 더 큰 단위가 없죠. 금 120달란트 이러면 뭐 한 달란트가 한 30kg가 넘는다고 했으니까 뭐 막 금이 막 몇 톤이 되는 거겠죠? 1톤이 넘는 거겠죠? 30톤이, 3톤이 넘는 거겠네요. 뭐 이런 그런 아주 많은 양의 그 금을 또 많은 향품과 보석을 솔로몬에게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양은 전무후무한, 그 전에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만큼의 많은 그런 향품과 또 이런 예물을 드리게 됩니다. 또 오빌에서 금을 실어 올 때에 히람의 배가 도착을 하죠. 그때 함께 왔던 백단목으로 또 성전과 왕궁의 난관을 만들고, 그 성전과 왕궁 이미 막 금으로 막 치장을 하고 금으로 싸고 아주 화려한 그런 이 왕궁과 또 성전이었는데 거기에다가 또 아주 진귀한 귀한 백단목으로 난간, 이 발코니 같은 건가요? 이런 것들을 만들고 또 뭐 수금과 비파를 만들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스바 여왕이 구하는 모든 것을 더하여서 이제 본국으로 돌아가게 했다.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게 상상만 해도, 이야기를 듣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이 솔로몬의 그 지혜와 또 부귀와 영화가 화려했는지 엄청났는지 우리가 짐작이 갑니다. 자, 그리고 그 솔로몬의 지혜, 솔로몬의 영광, 솔로몬이 누렸던 모든 부귀 영화가 이 스바 여왕의 눈을 통해서 이렇게 증거가 되는 거죠. 스바 여왕이 이제 우리 대신에 그것을 보고 와서 증거하는 겁니다. 이렇게 솔로몬이 지혜롭고 솔로몬이 가지고 있는 부귀와 영화가 대단했다라고 스바 여왕의 그 경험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고 또 증거를 받게 됩니다. 말씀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에게 와서 솔로몬을 봄으로 말미암아 솔로몬이 어떠한지 알게 된 것처럼 우리의 모습도 우리가 어떻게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고 있고 믿음 생활을 해 나가고 있는지 그 모습을 우리를 찾아온 사람들, 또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그 눈에 그대로 증거되어지고 보여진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함정이 생길 수 있는데요. 사람들의 그 눈에 보여지는 것, 사람들이 보고 그것을 가지고 평가하는 것 때문에 어떤 의미에서는 좀 보여주고 싶고 자랑하고 싶고 과시하고 싶은 그런 목적이 우리에게 생겨버린다면 이것이 우리에게 어떤 함정이 생길 수 있는 거죠. 또 한 가지는 이 솔로몬에게 주신 것을 가지고 솔로몬이 어떻게 해야 했을까 하는 부분에 대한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솔로몬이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하나님이 주셔서 하나님께 받은 것 가지고 하나님의 그 목적을 위해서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을 해야 될 터인데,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스바 여왕이 이 솔로몬에게 이렇게 찬양을 하고 솔로몬을 막 칭송을 하고 막 이럴 때에 솔로몬에게서 이런 말이 나왔으면, 이런 고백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이런 고백이 있었을까, 이런 생각을 했어요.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솔로몬이, 제가 그냥 지은 거예요. 성경처럼 <laughs> 성경의 그런 어구를 가지고 솔로몬이 하나님을 찬양하여 가로되 내가 왕이 되었을 때에 기브온에서 하나님께 듣는 마음을 구하였더니 지혜도 주시고 부귀도 주시고 장수도 주셨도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요, 내가 누린 모든 것 하나님의 선물이라. 이러면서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께 구하였고 하나님께서 주셨고 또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있게 하셨다라는 그런 고백, 솔로몬의 고백이 있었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스바 여왕이요, 오늘 말씀을 보면 성전 그 층계를 보고 너무 멋있어서 감동을 했는데, 이 성전 층계를 보고 감동하는 그 순간에 정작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을 경배하게 할 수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성전 층계가 아름다우면 얼마나 그 아름다운 게 얼마나 큰 대수겠습니까? 결국은 그 성전으로 올라가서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예배해야 되는 것이 사실은 성전이 성전되는, 그리고 성전이 있는 목적 아니겠어요? 솔로몬이 이 스바 여왕에게 이 성전 층계를 보고 막 감동할 때에 이 성전에 하나님이 임재하겠다라고 약속하셨고, 하나님이 내 이름을 여기에 두겠노라 약속하셨고, 하나님께서 그 눈이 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할 것이다, 하나님의 그 마음이 이 성전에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셔서 이방 사람들도 나와서 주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할 때에 그 기도를 들으신다고 하셨다. 우리 같이 가서 하나님을 예배하자, 하나님께 기도하자, 이렇게 할 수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만 그런 이야기는 안 나오잖아요. 만약 이 솔로몬이 스바 여왕에게 이런 고백들을 했다면, 하나님을 찬양하는, 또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대한 감사, 이건 내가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하는 그런 감사의 고백을 했다면 성경에 쓰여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또 스바 여왕과 함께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의 그 성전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었다면, 물론 그 함부로 들어갈 수 있는 곳은 아닙니다만은 그렇게 경배할 수 있었다면 그것도 성경에 기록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또 한 가지, 엄청난 금과 향품과 또 보석과 백단목이 들어왔습니다. 근데 저는 이 모든 게 사실은 다 사치품으로 들립니다. 지금도 금, 향품, 보석 이런 것이 어떤 그 공업용으로 어떤 물품을 생산해낼 때 필요한 도구이기도 하지만 또 동시에 사치품으로 들리기도 하지요. 지금도 마찬가지죠. 근데 저에게는 이 엄청난 금과 향품과 보석과 백단목 이런 것이 들어올 때 모두가 다 이거 다 솔로몬의 그 부귀와 영화 또 그 사치 이런 것들을 위해서 쓰여지는 그런 사치품으로 들리게 됩니다. 물론 이걸 가지고 뭐 교역을 할 수도 있었을 텐데, 또 한 가지는 여기서 이제 백성들을 위한 것, 이스라엘 백성들 또 주변에 솔로몬이 이렇게 다스리고 솔로몬이 함께 이렇게 다스렸어야 될 그런 나라들, 그런 나라들의 백성들을 위한 어떤 것들은 뭐 이런 식료품이라던가 필요한 것들, 백성들에게 필요한 것들은 잘 보이지 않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 것들도 하나님께서 여기 보면 정의와 공의로 백성을 다스리는 그 솔로몬 왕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그렇다면 이 백성들을 위한 것들도 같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와야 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저는 오늘 이 말씀 보면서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와 영광과 부귀 이런 것들을 칭송하고 또 그것이 사실이었죠. 그런 것을 보는 그 눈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무엇인지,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무엇인지 우리가 늘 기억하고 또 그것을 사람들에게 이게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 하나님이 지혜도 주셨고 하나님이 이런 부귀와 영화까지도 나에게 주셨노라 하면서 하나님을 정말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이제 하나님께 나오게 될 수 있도록 성전 그 층계만 보고 감동받고 돌아가는 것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 만나고 하나님을 경배하게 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또 우리 교회 공동체가 그렇게 주님 주신 것으로 주님께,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고 또 하나님의 마음에 하나님의 뜻에 합한 그런 일들을 감당해 나아가는 그런 교회 공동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또 부탁하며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솔로몬에게 주신 것, 그 부귀와 영광과 지혜 가지고 그 나라를 다스리고 또 모든 일들을 감당할 때에 주님, 그 모든 영광과 그 기쁨을 하나님께 돌려드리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음을 이 땅 가운데 증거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우리 삶 속에서 또 우리 교회 공동체 가운데서 온전하게 이루어드리는 우리 성도들 또 교회 공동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를 바라보는 세상 사람들을 함께 정말 주님을 예배하며 또 주님께 나아가는 자리까지 인도할 수 있도록 우리를 들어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 먼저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